자, 이제 2023학년도 경찰대기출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이제 뭐가 되고 있는 1이 되고 있는 3차 함수 fx래요. 자, 그런데 요놈은 지금 x가 1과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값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죠. 극값을 가지고 있으니 내가 지금 필요한 것은 f'-1도 0일 거고요. f'1도 지금 0이니까 내가 지금 뭘 찾아볼 수 있을까? f'(x에 대한 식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필요한 게 fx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1이잖아. 그럼 미분해버리면 최고차항 계수가 뭐가 돼버리는 3이 되어버리는 2차 함수지. 자, 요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3인. 자, 최고차항 계수가 3이 되는 2차 함수다라고 내가 지금 이제 찾아볼 수 있어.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1이야. x 세제곱이죠. 미분하면 3x제곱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3이 되는 2차 함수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뭘 만들 수 있다고요? f'x에 대한 식을 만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3이니까 그 다음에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결국 전개시켜주면 f'x라는 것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도함수를 찾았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도함수를 구하고 나면 뭘 구할 수가 있을 거라고요? 그래, fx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놈을 가지고 우리가 적분하면 되겠지. 결국 f의 x라는 것은 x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x에다가 플러스 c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자. 지금 이제 우리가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 지금 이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a 이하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좀 판단해주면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x가 지금 이제 a 이하일 때 fx라는 것이 9x 플러스 9 요놈을 지금 이제 만족하는 해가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그래프를 그리면서 문제를 풀 거야. fx식까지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거니까 요놈을 그대로 대입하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내가 지금 이제 문제를 보니까 그래, fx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 요놈이 지금 이제 9x 플러스 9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부 다 넘길게요. 넘겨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c에다가 9를 빼면서 요놈이 0 이하가 되는 해가 x는 a 이하가 될 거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 a 값은 양수야. 자, 그러면 해보자. 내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여기는 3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되죠. 자, 그러면 y는 적어주고요. X의 세제곱. 자, 다시 좀 적을게.
X의 세제곱에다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2x 플러스 c 마이너스 9 요 그래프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Y prime 적어주면 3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2, 요 놈이 지금 이제 0이 되는 x값이 뿔마 2가 나와주는 거 맞지? 그러면 그래프가 극대와 극소를 다 가지면서 문제가 풀릴 거니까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리면서 문제를 풀게요. 자, 그럼 보세요. X축 있고요. Y축 이렇게 있는데 X축, Y축 지금 그릴 수가 없겠네. 그냥 그래프만 살짝 그립시다. 그래프를 그려주면 얘가 지금 이제 위로 갔다가 쓱 흰색으로 그릴까요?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쓱 갔다가 극대 쭉 내려오다가 극소 쫙 올라가는 그래프. 얘가 지금 누구라고요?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c 마이너스 9의 그래프를 그린 거야. 자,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좌표를 구해주면 여기에 있는 x좌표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에 있는 x좌표가 지금 이제 2가 되어주는 거 맞지? 그러면 얘가 지금 0 이하가 되는 해가 x는 a 이하인 거야. 그럼 만약 이렇게 해볼까? X축이 지금 이제 어딘지 모르니까 x축을 내가 만약에 이렇게 쓱 그어버렸어. 그러면 0 이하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요 놈도 있고 요 놈도 있으니까 a 이하 쪽은 다 아닌 거잖아. 그쵸? 이쪽이 지금 위로 볼록 나와 있으니까 x는 a 이하라고 다 만족시키지 않는 거야. 이해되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가 a가 되더라도 안 됩니다. 이쪽은 0 이상이니까. 여기가 a가 되더라도 0 이상이 안 돼. 여기가 a가 되더라도 이쪽 부분도 해가 존재하니까 되지 않는 거야. 자, 그래서 x축이 지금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야. A 이하일 때 전부 다 0 이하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 안 돼요. 자, 그러면 x축이 지금 이제 어떻게 그려져야 되느냐? X축이 만약에 이렇게 쓱 하고 그려지면 a 값이 지금 이제 여기에 딱 올 수 있는 거 맞지? A 이하일 땐 전부 다 0 이하야, 이렇게. 그럼 만약에 조금 더 x축을 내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X축이 만약에 이렇게 쓱 그어지면 이때는 지금 이제 a 값이 여기에 있겠지. 이해되고 있어? 근데 a에 뭘 구하래? 최소값을 구하라니까 조금 더 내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어디까지 지금 우리가 내려갈 수 있을까? 여기서 딱 극대에 접하는 상관까지, 여기까지 내려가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교점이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A가 되면서 요 상황이 A에 뭐가 될 수 있다? 최소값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이해되고 있죠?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결국에 이런 얘기구나. 결국 A의 최소값을 우리가 지금 구한다는 것은 여기서 지금 얘가 극대값이 뭐가 되는 상황이다? 0이 되는 상황이다. 그런데 A 값은 이미 바로 구해낼 수 있습니다. 얘가 지금 접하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상황을 보면 접하는 것부터 2대 1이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4칸이니까 얘가 지금 이제 2칸을 더 가주면 되는 거 맞죠? 그러면 2에서 2칸 더 갈 거니까 A의 최소값은 얼마가 나온다? 4가 나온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또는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일 때 뭘 가질 거야? 0을 가질 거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세요. x에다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8 플러스 24 플러스 c 마이너스 9가 지금 이제 0이 되어주는 거 맞지? 그러면 계산이 17이니까 7이야. c는 얼마다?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와가지고 결국 y는 뭐가 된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 얘가 마7이니까 마이너스 16. 그러면 요 놈이 지금 이제 0이 되는 값을 구할 건데 이미 마이너스 2가 근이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 몇 번? 두 번. 왜? 중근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가지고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 두 번 썼다 치면요. x 플러스 2의 제곱 됐지. 자, 그 다음 상수만 보면 되는 거야. x5고요. 얘가 4니까 마이너스 4가 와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a 값이 얼마가 된다? 4가 된다. 이렇게 풀어도 돼. 비율 관계로 풀어도 좋고 방정식 풀어도 좋습니다. 자, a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어. 여기에 x축 위에 더 있어도 돼. 그러면 a 값이 점점 점점 내려오면서 여기가 딱 뭐가 될 수 있다? 최소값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